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 목요일이고 내일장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 우선 지수부터 보시면은 어, 어제 미국장이 좀 많이 빠져가지고 오늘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어요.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 이렇게 드렸죠. 어, 이른봉이 나왔고 어, 여기서부터는 어, 충분히 분할 매수 구간이다라고 했는데 아침부터 어, 시가부터 하락을 했습니다. 분봉으로 봤을 때 어, 시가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었고 올라오는 척 하다가 패대기를 쳤어요. 그럼 만약에 여기서 매도를 안 했다고 해도 어, 충분히 여기서 일 차 매수가 했으니까 뭐 종가 부근에 이 차 매수까지 했어도 저는 어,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왜냐면은 제가 계속 말을 했죠. 어, 상승을 하면은 하락을 하게 되어 있고 또 상승을 하면은 하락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락을 하면은 어, 당연히 상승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디서 상승할지 모른다는 개념이지만 그래도 제가 이른봉, 이음봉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어, 충분히 사볼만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 매수가 들어갔고 내일 또 떨어지면 추가 매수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문제는 사람들이 대부분 어, 이런 데서 이미 어, 매수를 충분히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떨어오면은 어, 소-, 무서워서 손절을 할 수밖에 없죠. 이미 여기 사져 있으니까. 근데 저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어, 지금 여기까지는 인정을 해줄 수 있으나 이 윗상승은 어, 좀 보내줘야 된다 하더라도 어, 조심히 해야 된다. 왜냐? 어, 상승을 하면은 당연히 하락을 하니까. 그래서 어쨌든 저는 지금 떨어지고 있지만 다 매수의 기회 찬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수는 이렇게 보고, 아, 그 대신, 어, 당연히 반등이 나오면은, 어, 정리를 해야겠죠. 지수는 이렇게 보고, 어, 그 다음에, 어, 잠깐만, 어, 제 멤버십 회원 영, 회원을 홍보 잠깐만 드리자면, 제가 다음 주에 어, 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어, 영상을 좀 못 올린, 못 올려드린다고 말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멤버십 회원들에게 좀 보답 차원에서 제가 쓰고 있는, 어, 기법을 좀 두 가지 정도 알려드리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 말을 하죠. 어, 종목 선택이 중요하지 어디서 사고 파는, 어, 이런 것은 기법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기법은 이 종목 선정도, 어, 이 기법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종목을 어떻게 뭐 되고 어떻게 거래대금이 터지고 어떤 모양이고 어떤 게 이런 종목만 어, 해야 된다라고 종목까지 어, 뭐 이렇게 종목까지 기법으로 고르는 거죠. 어쨌든 결론은 어, 좋은 거니까 제가 지금 멤버십 회원이 한 달에 어, 십이만 원이에요. 어, 십이만 원이면은 충분히 제가 지금 오픈한 기법만 해도 한 두세 개 정도 되고, 또 이번에 또 두세 개를 또 하니까 어, 기법만 어, 네 개 정도를 알 수가 있는데, 어, 그리고 또 한 달 동안 제가 계속 어, 십이만 원이면 매일매일 관심 종목과 타점과 다 알려드리죠. 어, 충분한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한 것 중에서 어, 우선 오픈베이스를 보면은 오픈베이스가 어, 이번에 알려드릴 어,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 보시면은 오픈베이스가 상한가를 가고 어, 다음날이죠. 따지고 보면은 상한가를 가고 제가 아침에 여기서 매수하고 올라갈 때 매도를 했는데 이게 어, 이번에 갈려, 가르쳐드릴 어, 기법에 좀 해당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좀 매매를 했고, 그 다음에 엠피씨, 엠피씨는 상승을 하다가 어제 이른봉이 나왔죠. 그래서 어제 미국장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 시가가 마이너스로 시작해야 되는데 어, 강하게 좀 많이 안 떨어지길래 어, 시가에 매수를 하고 올라올 때 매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까뮤이앤씨, 까뮤이앤씨는 어제 상한가를 가고 오늘 눌려줄 때 어, 들어갔다가 어, 짧게 나오고 어쨌든 지수가 안 좋으니까 다시 떨어지긴 기다렸는데 어, 바로 올려버렸네요. 그 다음에 동진쎄미켐, 동진쎄미켐도 상승을 하고 강하게 상승을 했었죠. 올라갈 때 대금이 뭐 사천억, 오천억 이런 식으로 터졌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오전에 어, 시가에 들어가고 어, 올라갈 때 매도하고 다시 저점 부근에서 매수하고 올라올 때 매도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비트나인, 비트나인 같은 경우는 어, 화요일날 상한가를 가고 이틀차 매매죠. 비트나인은 오전에 떨어질 때 잡아 들어갔는데 어, 생각보다 많이 밀어가지고 올라올 때 본전의 절반 덜어주고 다시 사고 어, 같은 높이에서 매도해주고 다시 떨어질 때 사고 어, 종가에 다 매도를 해줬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고 어, 지금 지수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거래한 것, 거래한 종목들 말고도 어, 떨어졌을 때 지금 잡아 들어가는 종목이 있어요. 어, 며칠 내에 반등이 나오면은 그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어제 대장주 후보로 골라놨던 한일시멘트는 어, 상승을 안 했기 때문에 되지가 않고, 다음에 오늘 시장 중심주로는 여전히 안철수 관련주가 어, 강했어요. 까뮤이앤씨가 한 번 더 상승을 했고 오픈베이스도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아침부터 이 디지털 화폐 관련주지요. 어, 한네트랑 케이씨티를 해서 좀 테마를 좀 이룬 모습입니다.
그래도 지수는 안 좋은데 어쨌든 거래할 종목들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딱히 지수가 나쁘다는 생각 전혀 생각이 안 드는데, 어, 지수 이 차트를 보면 나쁘다는 생각이 들죠. 어쨌든 거래할 종목은 있다. 그래서 오늘 좀 대장주 후보를 찾아보면은 대금순으로 까뮤이엔씨는 지금 한 번 더 상승을 했기 때문에 까뮤이엔씨는 대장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까뮤이엔씨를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추가 일월 육일 까뮤이엔씨는 대장주가 된 모습이고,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 아니고 에디슨 아니고 현대글로버스 아니고 코이즈도 아니고 유틸렉스도 아니고 프롬도 아니고 케이씨티, 케이씨티는 어차피 한네트 후발이고 위더스도 아니고 한네트도, 한네트는 평상시에 거래대금이 없어가지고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내일 한 번 더 뭐 상승을 한다든지 하면 보고, 어, 오늘 대장주 후보는 없네요. 어, 음, 아니다. 지수는 어, 좀 멤버십 회원들에게만 더 좀 자세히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